네, 화제 인물과 함께하는 인물 초대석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말이죠. 얼마 전에 아주 기분 좋은 소식으로 산업도시인 이 울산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인 분입니다. 아, 대단한 분입니다. 네, 이분 꼭 나오실 줄 알았습니다. 자, 누군지 궁금하시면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일은 관리자분들이 주시지만 결국 현장에서 프로그램이 쓰기 좋다 안 좋다 평가는 오퍼레이터 현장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네, 기업이 살아야 울산이 살고 울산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산다. 야, 정말 멋진 명언이죠. 자, 2024 대한민국 전기문화대상에서 특허 부문 최고상을 수상한 울산의 자랑스러운 기업인입니다. 이영규 대표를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저는 전기가 흐르는 모든 분야에서 인재와 천재지변에 관한 모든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 대표이사 이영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대표님을 이게 처음 뵙는데 표정이 밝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네. 먼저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그 최고의 상을 받았는데.
아, 예. 제가 말로만 이게 특허가 많다, 좋은 기술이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공식적으로 특허청장님이 인정해 주신 것 같아서, 인정받았다라는 그 자부심도 생기고 감사한 마음도 예, 생기고 그렇습니다.
예. 네. 실감이 가는 거죠.
예.
지금까지 이 수고하고 땀 흘리고 고민하고 뭐 뒤로 돌아서서 허탈해하고 뭐 이런 게 주마등처럼 다 지나갈 거예요. 그죠? 아유, 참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저 대한민국이 주는 상이니까요. 이 보시기는 연예 대상은 잘 아는데 전기문화 대상이라는 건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건 어떤 시상식입니까?
전력 산업인들의 공로를 이제 발굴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한 분들을 이제 시상하는 축제와 같은 것입니다. 마치 연예 대상처럼 전기문화 대상의 축제라고 생각하시는데 거기에서 특허 부분에 이제 대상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기에 관련된 모든 기업들, 그렇죠?
예, 예, 예,
기업인들, 이 모든 분들을 총망라해서 그 중에서 이제 특허 부분.
예,
야, 참. 근데 궁금합니다. 받으신 특허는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어떤 것 때문에 상을 받으셨습니까?
예.
어떤 특허?
인체 전류, 인체 혈류처럼 뭐 심전도나 맥박을 재는 패턴을 이제 분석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가 흐르는 모든 것에도 이 전류라는 이제 흐름이 있는데 거기에서 패턴들이 생기는데 이게 뭐 그 기계 설비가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이상 패턴을 발생시키면 그 패턴을 조기에 발견해서 아, 패턴이 우리가 돌발 패턴 그리고 정속으로 잘 가는지 그리고 불평형이 생겨서 기계가 움직이는데 불편함을 끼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그 패턴들을 분석해가 추출해내는 기술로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체적으로 이 전기가 쭉 흐르고 있는데 거기서 이상이 있으면 삑 하고 신호가 오는 거.
예, 아주 빠르게.
그러니까 우리가 심전도 검사, 우리 어머니들도 병원에 가서 심전도 검사할 때, 또 맥박 검사할 때 뿅, 뿅 튀는 거, 이게 전기 신호죠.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 신호를 알아내는 거. 전기가 흐르는데 아, 그 뜻이구나.
예, 예.
그러니까 어디선가 전기가 지금 잘못 흐르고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누전이 되고 있다.
아, 예, 예.
어디가 지금 위험하다. 그런 거를 알아내는 그 특허.
그렇죠. 예, 예.
저도 조금 알고 있습니다. <laughs> 학교를 이제 무슨 과를 졸업했냐면 전자공학과를 졸업했기 때문에 이건 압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네. 자, 이렇게나 권위 있는 시상식에서 그것도 대상을 받았어요. 대상. 가장 큰 상. 울산의 기업인이 그 상을 받았다니 이 홍보대사인 제가 또 어깨가 으쓱됩니다. 그러니까 이 전기가 쭉 흐르고 있는데 그 옆으로 줄줄 새거나 과부하 위험이 있는 전류 시스템 100이라는 게 흘러야 되는데 갑자기 150으로 팍 올라가면 그게 또 사고의 원인이 되는데 이런 걸 관리한다 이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이런 관리 시스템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필요할까?
예, 현장에서는 우리가 눈으로 전기를 볼 수가 없습니다.
전기 안 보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전기 사용하는 곳이 더더욱 많아지면서 누설 전류라든지 안 그러면 합섬이나 아크나 이런 게 전기 화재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 이미 설비들이 컨디션이 안 좋아지거나 베어링이나 구리스가 안 좋아져서 장비가 부러지거나 이상 작동을 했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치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했을 때는 사람도 다치지만은 산업의 생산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화재와 에너지 절감과 생산성과 안전의 모든 그 위험 요소를 전기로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류 예지 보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전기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야 되는데 오른쪽에서 갑자기 왼쪽으로 이게 역으로 흘렀다 그러면 기계 자체도 사고의 원인이 되잖아요.
아, 예.
그리고 울산 자체가 이 산업도시이기 때문에 정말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거 아닙니까?
예. 예.
이 양치질할 때 피가 나다든지 손톱끝이 갈라지다든지 이건 분명히 이건 우리 몸에 큰 이상이 생기기 전에 전조 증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뭐 면역력이 떨어졌다든지.
예.
그러니까 기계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습니다. 기계 설비들은 이미 설계 때부터 이게 용량이라든지 사용 방법이 정해졌는데 예, 이것을 벗어나는 것들을 우리는 사람의 오감으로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정해져
그리고 또 이 장비들은 항상 24시간 돌아가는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쉬지 않고 고속으로 연속적으로 측정해야 되는데 그것들이 이제 전류 그 분석 기술로 했을 때는 기존의 비용보다 많이 이제 저렴하고 또 많은 장비들을 전수 검사할 수 있는 이제 어떤 기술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야기만 들어서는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전류 예지 보전의 모든 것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구축이 대세를 이루면서 공장 설비의 이상 유무를 자동으로 점검하고 각종 사고를 예방하는 예지 보전 시스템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각종 기계 설비의 모터 진동 등을 통해 이상 유무를 파악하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이 업체는 AI, 즉 인공지능을 이용해 전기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예지 보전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구축했습니다. 사고 예방 효과가 탁월하고 누전 등을 막아 에너지 효율도 크게 높였다는 설명입니다. 처음에는 발전소 등에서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국내 굴지의 대기업 공장에서도 이 업체의 장비를 쓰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한국정보산업협회가 주관하는 스마트 팩토리 어워드에서 기업 혁신 부문 대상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을 잇따라 수상했습니다.
야, 자, 이게 저 전류가 우리 몸에 이 피와 닮아서 그 전기줄이 핏줄이고 혈관이죠. 여기 전기가 흐르는데 피가 흐른다. 야, 전기에 대해 잘 모르는 제가 들어도 너무 신기합니다. 너무 신기해. 그러면 지금 이 시스템은 주로 어떤 분야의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습니까?
예, 우선 전기가 흐르는 모든 분야이기 때문에 저희 고객들은 배터리 제조회사, 비행기 제조회사, 비행기 만드는 회사, 자동차 만드는 회사, 배 만드는 회사, 그리고 발전사와 풍력 발전소, 뭐 수소 발전소, 이게 전기가 흐르는 모든 산업군에서 쓰고 있고 상당히 많은 이제 한 100여 개의 그 기업들이 저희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 산업체뿐만이 아니고 저도 여기 나오신 우리 방청석에 계신 어머님들도 아침에 이런 눈을 뜨면서부터 전기가 시작되는 거죠. 스위치를 넣고 불을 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딱 가스불을 딱 켤 때도 따따따따따따 그 전기 튀어서 일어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아침서부터 주무실 때까지 전기를 쓴다? 주무실 때도 전기를 쓰지 않습니까? 한겨울에 온열 매트에 전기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기는 평생을 같이 가는 거야. 근데 거기서 사고 위험성이 있는 걸 예방을 한다. 실제로 이영규 대표가 개발한 전류 예지 보전 시스템에 그 덕분에 큰 사고 뭐 손해가 예방된 게 있습니까?
아, 예. 저희 고객들이 우선 설치를 하면 기존에 전기가 잘 관리되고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이제 문제점을 많이 도출해서 사고를 미연에 예방하는데 한 가지 사례로는 저희가 현장에 전기가 이제 누설이 되고 있어서 예, 누전이 되고 있는데 그걸 이제 모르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누전. 네.
그래서 저희가 측정하고 난 뒤에 여기 철 난간에 전기선이 까져서 누설 전류가 여기 많이 흐르고 있다. 다른 데보다 요거를 좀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시면 안전하실 것 같다라고 하니까 그 현장에서 팀장님이 자기가 거기에 제일 자주 올라가는데 자기가 사고 나서 그냥 떨어지면 이게 감전대가 떨어졌다고 하지 않고 발 잘못 뒤져서 떨어졌다고 할 거 아니냐. 너무 이런 것들을 미리 알려줘서 자기가 이렇게 사고 나지 않게 해줘서 고맙다라는 인사를 하는 그런 사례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미리 미연에 방지를 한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머님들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 전기줄이 이제 까졌다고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그걸 모르고 우리가 물이 젖어 있는 곳에 지나가다가 딱 감전이 돼갖고 넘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물에 미끄러졌다고 그러지 감전됐다고 그러지는 않잖아. 이 사람을 구하려고 또 잡다가 또 감전되고.
아, 그렇죠.
야, 이렇게 되면 생명과 그 재산과 이런 걸 보호해주는 그 시스템. 정말 그 회사의 큰 손해를 막았으니까 고객사 입장에서는 이영규 대표님이 정말 은인이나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아, 시스템 감사하네요. 근데 이런 시스템을 어떻게 울산에서 개발할 생각을 했어요?
예. 울산에는 많은 산업군들이 이렇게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예, 근데 그 산업을 처음에 이제 공장을 지을 때 외산 장비들이나 외자로 이렇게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고급 장비들이 많이 있었는데 예, 비싸고 또 수리를 하려면 외국인들이 또 와야 되니까 오래 걸렸습니다.
그렇죠. 비싸잖아. AS. AS. 그렇죠.
그래서 국내에서 이런 것들을 빨리 조치를 하고 또 국산화 작업을 할 수 있는 개발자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일들을 한 450건 정도 울산의 큰 대기업의 좋은 장비들을 고치는 일을 국산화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기술이 늘어나서 이런 뭐 또 기존에 없던 기술을 하면 더 도움이 되겠네 하는 기술을 이제 연마할 수 있었습니다.
수입하고 그것도 고장나면 외국 기술자를 또 불러다가 이거 수리해야 되고 이 시간과 비용 엄청난 거를 개발을 해가지고 여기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야, 이거 참 그 대상 받을 몇 개를 받아야 되는데, 그죠? 일단 하나 받았어. 자, 이쯤에서 제가 입수한 정보 하나. 처음부터 전기 기술자의 길을 가는 게 아니고 과거에는 운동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운동. 어떤 운동을 했습니까?
아, 예. 저게 야구를 했습니다.
야구요?
예.
어디서 하셨어요?
울산이 고향이고 또 장생포 초등학교에서 야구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뭐 장승포 초등학교 학생들 우리 선배님 나오셨다고. 야, 그리고 중학교는요?
예, 울산 명문 제일중학교에서 이제 야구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야구 선수가 아니라 아주 미래가 기대되는 그런 선수였다고 내가 들었습니다만 진로를 바꾼 특별한 이유가 뭡니까?
예, 저는 초중고등학교를 운동선수로 하다가 갑작스럽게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어깨 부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 포지션 이게 저 던졌습니까? 쳤습니까?
저는 포지션이 고등학교 3학년 당시에는 외야수였고 어릴 때부터는 뭐 투수, 포수하고 내야수, 외야수 이런 여러 가지 4번 타자까지.
외야수. 외야수 저 멀리 있는 그 선수인데 이걸 받아갖고 던지려면 어깨 많이 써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어깨 부상이 있구나. 아, 참. 그렇다면은 야구 선수를 하다가 지금 전혀 다른 길을 개척하신 셈인데 공부하시느라고 이거 파고 들어가느라고 밤새면서 코피도 꽤나 쏟으셨을 것 같아요. 맞죠?
아, 예. 처음 공부를 했을 때는 이게 그냥 이야기를 수업에 들어갔을 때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아서 상당히 이제 재밌게 들었는데 이제 수학이나 물리나 이제 조금 이제 기초가 필요한 이제 과목을 들을 때는 참 큰 벽을 느꼈습니다.
네. 답답하죠.
예, 그래서 친구들은 공부를 한 10년 했기 때문에 공부의 도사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야구를 해서 야구의 도사지만은 이제 공부로 겨뤄서는 이 친구들하고 경쟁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저는 인문계 고등학교였기 때문에 친구들이 하지 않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
예, 그래서 근데 운동을 하면서 다져진 체력이라든지 그리고 또 자기 포지션을 지켜야 된다는 책임감 그리고 또 끝까지 해내야 된다는 근성들이 오히려 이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나도 이 길을 가고 싶은데 어느 날 보니까 이 길을 가고 있어. 그거는 뭐냐면 내가 사실은 오른쪽 길에 취향에 맞았던 거죠. 내가 가수가 되려고 그러다가 어느 날 보니까 어머, 코미디를 하고 있어. 내가 노래하는 것보다 웃기는 걸 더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50년 동안 웃기기만 했어. 그게 코미디언으로 된 거예요. 그 외길을 몇 년 걸으셨어요?
저도 예, 34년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34년간 이 일만. 야, 전문 지식과 기술도 중요하지만 창업이나 경영은 또 별개의 영역입니다. 처음 회사 문을 열고 고비도 참 좀 있었을 겁니다. 지금 생각하면 남자분들이 뜨거운 눈물을 흘릴 질문이 바로 여긴데 고비들이 많은데 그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예. 저도 직장 생활을 처음 이제 그 10년간 이렇게 기술을 연마하면서 했는데 그 아는 분들도 많고 한 10년 하고 29에 이제 창업을 했습니다.
이야, 젊었을 때구나.
30 되기 전에 하고 싶어서 이제 창업을 했는데 처음부터 대기업에서는 이런 신생기업의 제품이라든지 기술을 사용하기가 불안해서 예, 처음 3년간은 이제 써주지를 않더라고요.
불안하죠.
근데 그동안은 제가 이제 컴퓨터 조립도 하고 뭐 이제 IT 기술도 가지고 있으니까 전단지를 뿌리면서 컴퓨터 조립해서 이제 3년간 버티고 또.
직접 전단지를 뿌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알바시키지. 저 부르지. 야, 이 기업의 대표가 초창기에는 전단지 길거리에서 이걸 뿌렸어. 야, 그리고 컴퓨터도 조립, 주문 들어오면은 이거 조립해갖고 얼마짜리로 해드릴까요?
예.
뭐 이거죠.
그렇죠.
야, 참. 이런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라가 인정한 전기 분야 대표 기업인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던 비결. 그 비결. 여러 가지가 비결이 있지만 그중에서 하나만 꼽으라면은?
비결은 그 운 좋게 한 분야만 이제 계속할 수 있도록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던 것 같습니다. 고비고비마다.
도와주신 분들.
예. 처음 직장 생활을 할 때 사장님이 믿고 일을 맡겨주신 분 덕분에 재밌게 10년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하고 실력을 닦을 수 있었고, 또 사업을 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또 노력할 때 이렇게 스승님, 좋은 스승님들을 산업 현장에서 만나서 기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한 길만 34년간 할 수 있었던 것이 지금의 어떤 성과가 나오는 계기가 됐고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현장에서 뛰셨구나.
예.
아, 그래서 모든 정답은 현장에서부터 시작된다. 그죠? 그 말이 명언입니다. 그런가 하면 회사 건물 1층에는 산업과 문화를 접목한 특별한 공간도 함께 운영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야, 이거, 야, 문화예술 공간. 어떤 곳입니까?
아, 예. 처음에 저희 연구소 빌딩 1층이 그 임대가 이제 비어서 저희가 회사 직원들의 어떤 공간으로 휴식 공간과 그리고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또 행사를 위한 공간으로 이제 1층을 만들었었는데 일반인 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찾으시더라고요.
아, 휴식 공간 1층을?
오셔가지고 또 같이 차도 마시고 하시길래 일반인들이 이렇게 많이 오시면 여기를 갤러리 공간으로 또 만들어서 시민 작가분들을 초대하셔서 전시도 하게 하고 일반인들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만들고자 해서, 그래서 저희가 산업문화 갤러리를 이제 잇츠룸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일반인과 작가분들을 초청해서 문화 공간으로 저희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
올 봄부터 이곳이 작은 대사관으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작은 대사관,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아, 예. 저희 직원들이 해외 숙박 직원들이 저희가 몇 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렇게 해외 그 문화라든지 여기 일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이해도가 저희가 조금 있어서 보니까 인도네시아 공무원들이 저희 회사 와가지고 또 이제 방문도 하시고 또 그러시길래 또 네팔 대사관에서는 아, 부울경에 네팔인들이 산업 인력이 많은데 대사관 업무를 서울에서 이렇게 해야 되면 이분들이 너무 불편하시다라고 공간을 찾으시길래 저희 빌딩의 1, 2층을 이제 한꺼번에 그 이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모셔가지고 대사 업무를 보십시오 하고 제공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당히 알려지면서 일본 분들이라든지 다른 분들도 해외 그 분들도 오셔가지고 행사를 자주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몸담고 있는 분야뿐만 아니라 지역의 산업문화에 대한 애정이 듬뿍 느껴집니다. 자, 이영규 대표가 울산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자신 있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 예. 무엇보다 이 사람과 또 직장과 또 큰 대기업 산업들이 많이 모여 있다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인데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이 산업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 산업 데이터가 지금 우리가 뭐 7강구, 8강구에 원유가 많다는 것처럼 이 산업 데이터가 우리 울산에는 많이 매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데이터 시대, 인공지능 시대, 그리고 전기산업 시대에서 이 데이터들을 연구 분석해서 우리가 발굴한다면 전 세계 어느 곳보다 많은 산업 데이터 원유가 울산의 가장 큰 이제 자산이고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우리 울산의 기업인들을 만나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 울산의 발전은 끝이 없겠구나. 정말 든든하다. 이런 느낌이 항상 제 가슴에 들어와 있습니다. 세계 최대 전류가 흐르는 울산에서 새롭게 계획하고 있는 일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자, 끝으로 앞으로 우리 대표님의 목표와 계획, 꿈 발표해 주시죠.
예, 제 꿈은 이런 그 예지보전과 안전에 대한 매출을 100조 하는 회사를 만들고 직원 2만 명과 함께 이런 사람들의 그 위험과 사고와 그리고 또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일을 해내고자 하는 게 저희 꿈이고 또한 100조 원의 매출이 단지 금액이 아니라 저희가 100조 원의 매출을 산업 안전에 대한 매출을 하면 세상에는 이렇게 위험한 것과 사고와 이렇게 폭발이 그만큼 많이 줄어들 거라는 목표를 가지고 성실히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2만 명 직원 목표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2만 한 명으로 더, 한 명만 더 늘려주시죠. 전자공학과 출신입니다.
아, 예.
예.
<laughs>
원서 준비하겠습니다. 예. 자, 앞으로도 뛰어난 기술력으로 전류 예지보전 시스템의 권위자로 계속해서 성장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든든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이영규 대표에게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십시오.